감독님이 최초로 또 한국 영화를 연출하시고 또 새로운 우리 훌륭한 배우들과 같이 가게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.
네.
예.
네.
네, 그때 2년 전에 발표만 하고 끝났죠. 네, 발표만 하고 끝나서 좀 아쉬웠는데, 네, 이번에 이렇게 또 갈 수 있게 돼서, 그리고 또 팬데믹이 이제 거의 끝나가는 상황에 갈 수 있게 돼서, 네, 굉장히 좋습니다.
맞아요.
네.
네.
저도 정말 영광이고요. 또 경쟁 부문으로 또 초청이 돼서 살면서 또 이런 날이 또 있을까 하는 마음으로 <laughs> 가서 열심히 배우고 눈에 다 담아오고 즐기다가 오고 싶습니다.
아, 응원합니다. 2주.
혹시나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들만 하다가 이렇게 또 참석할 수 있다는 소식을 듣고 정말 기뻤고요. 선배님들과 지은 씨와 그 감독님과 같이 가서 그 프랑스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정말 기대가 많이 됩니다.
네, 좋습니다.